일자가 돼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
네.
이게 온몸을 감싸주는 핏의 비결인데요. 사실 히든 핏, 볼륨 핏 저희가 다 갖고 있어요. 네 가지의 핏의 비밀을 갖고 있는데 이 안에서 그냥 이 땡김 하나로 이 네 가지 너무 많은 속옷 방송이 있기 때문이죠. 그런데 저희가 이런 대형 스튜디오 무대를 다 쓰면서 이렇게 화려한 구성을 디스플레이하면서 방송하는 이유 아니기 때문이고 매장 동일 정품이기 때문이고 티비 쇼핑에서는 현대에서 밖에 못 보시기 때문이에요.
맞습니다. 네. 단독입니다.
요거 제가 입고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가장 처음에 딱 착용하고 마음에 들었던 건 이 풀 컵 사양이었어요. 이름 얘 붙여놨는데요.
네.
볼륨 못 잡을 것 같으면 비비안에서 이거 안 만들었죠? 그쵸? 그냥 홈쇼핑 라인으로 만들었겠죠?
네.
근데 왜 매장 동일판의 라인핏을 현대 단독으로 주시면서 볼륨에 대한 만족감, 보정에 대한 만족감을 둘 다 잡았을까요? A컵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보세요. 군살이 볼륨화되는 이 느낌, 그리고 나의 가슴의 위치가 달라지는 거. 아, 비비안 정말 속옷 잘 만들어.
아, <gasps> 어머.
똑같은 가슴이에요. 똑같은 가슴이고, 그리고 저는 가슴이 퍼져 보이면 되게 이게 등치가 되게 있어 보이거든요. 근데 위치가 달라지, 제가 위치 달라진다고 했죠? 키가 커졌죠?
네. 배가 쏙 들어가 보이네요.
맹세코 패드 안 넣었어요.
어.
얘는 그냥 지가 자동으로 모여요. 자동문 같아.
노와이어인데도. 네.
진짜 아까 우리 스타일리스트 다 놀래요. 언니 이건 뭐 자동으로 몰려요? 네. 팔 호 A, B가 둘 다 잠시 후 매진이래요.
아.
여러분 이거거든요. 제가 지금 계속해서 론칭 방송 때 그리고 두 번째 방송, 네 번째 방송까지 진행하면서 십일만 세트 판매 신화를 기록하고 있는 전무후무한 엄청난 속옷을 보시는데 이게요.
네.
제가 이렇게 뒤집어서 그냥 이 모양 그대로에서요. 그냥 대충 요렇게 잡고요. 요렇게 당겨보잖아요.
어머머.
컵이 딱 서 있죠.
완전 살아있어요. 컵이 그대로.
이렇게도 이렇게 되는데 딱 봤을 때 컵이 뽕긋뽕긋 딱 서 있죠.
네. 아, 음.
컬러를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이게 그냥 하나를 덮어놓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살짝 얹어서 커버한 느낌?
네. 착붙.
착붙해.
예, 예.
안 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네이비 컬러 입었거든요. 여기에 일단 날개부터 편해요. 날개부터 편하고 풀 컵으로 올라오고 가슴의 위치가 달라지죠.
음?
그 어떤 페이크도 쓰지 않고 그 어떤 조작도 하지 않고 저희는 패드도 안 넣고 무조건 맨땅에 헤딩으로 보여드려요. 주문 전화 폭발 상황.
위치 보셨어요?
윗가슴 위치가 완전 다르죠.
노와이어예요. 와이어 없어요. 근데 올라와서 가슴골이 생기고 아무리 움직이고 해도 가슴골 한 번 만들어진 건 풀어지지 않고 무빙 핏 때문에.
네. 무빙 핏 때문에. 네.
그리고 일단은 여러분, 비비안의 이 라인핏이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하는 제품들은요, 불편한 게 없어요.
네.
무조건 편안함을 위해서, 그리고 몸매의 맵시를 위해서. 저도 지금 팬티까지 다 입고 있지만 무슨 구, 진짜 이 라인 경계 쪼개지는데 하나 없이 브라부터 팬티까지, 그리고 약간 왜 가늘어 보이는 거 있죠.
아니, 오늘 비욘세 같아요.
어, 팬티도 이렇게 조그만 팬티 아니어서 브라부터 해서 허리 잘록한 라인부터 해서 엉덩이 여기 쪼개지지 않는 이 매끈한 라인부터 해서 참 저희 팬티 몇 개 드리는지 아시죠?
네. <gasps> 열 개. 팬티에 세컨 팬티까지 다 맞춰드릴 거예요.
색깔 맞춰서 다